두 번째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의 내용은 여섯 단계 연결의 법칙입니다. 학습 목표인데요. 어, 다양한 여섯 단계의 실험에 관한 지식을 어, 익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연결거리, 아, 다른 말로 연결 단계라고도 얘기하는데 이 두 가지의 어, 의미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섯 단계 법칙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저희가 이해해 보도록 하죠. 여러분, 어, 흔히 듣는 말 중에 엄친아와 엄친딸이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엄마 친구 아들, 엄마 친구 딸이죠. 이제 편의상 그냥 엄친아라고 부르겠습니다. 예, 엄친아에 대한 얘기를 들은 적이 어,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어, 도, 보통 이제 되게 바람직한, 그렇죠. 어, 그런 사람이라는 거죠. 그다음에 뭐 똑똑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막 공부 잘하는 사람이고 어떤 때는 뭐 효자 효녀고, 그렇죠. 어떤 때는 뭐 되게 친절한 사람이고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런데 생각해 보시면 어, 엄친아 엄친딸 얘기는 되게 많이 들었는데 제 주변에는 엄친아 엄친딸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 친구를 보면 걔네들은 엄친아 엄친딸이 아닌 거예요. 그렇죠? 근데 본 적이 없는데 이 세상에 엄친아 엄친딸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렇죠? 예, 보시면은 아, 지금 그래프가 대표적인 예인데 분명히 엄친아 엄친딸을 제가 들은 정도로 생각해보면 이 세상에 엄친아가 엄청 많아야 되거든요. 아, 그런데 제 주변의 친구는 아무도 없어요. 이 어찌된 일이냐? 그렇죠. 여기서부터 이제 아이러니가 시작됩니다. 아니, 내 주변에 없는데 도대체 엄마가 얘기하는, 우리 부모님이 얘기하는 엄친아가 어디, 어디서 나온 거냐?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연결망으로 이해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원래대로라면 엄친아가 엄청 많아가지고 내 주변의 친구 중에 엄친아, 엄친딸이 막 발견되잖아요. 그러면 지금 보시는 그래프처럼 엄친아, 엄친딸이 엄청나게 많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사실은 그렇지 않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 자, 다음 그래프를 보시면 사실은 어, 아까처럼 네 명이 있는 게 아니라 세 명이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 지금 어머니가 친구가 엄친아 딸인 경우가 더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처럼 이렇게 엄친아가 네 명이 아니라 세 명인 거죠. 그래서 왜냐하면 엄마들끼리 연결망이 있어가지고 동일한 한 사람에 대한 레퍼런스를 똑같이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엄친아가 한 명이어도 그 얘기를 듣는 사람은 두 명이 되는 거죠. 검은색으로 표현한 이런 친구들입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죠. 예, 보시면 예, 사실은 한 명의 엄친에 대한 얘기를 모든 사람이 하고 있었던 겁니다. 알고 봤더니 엄친아를 가지고 있는 부모와 다른 부모들이 다 친구였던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연결된 걸 보면은 사실상 한 사람에 대한 얘기를 네 사람이 듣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내 주변에는 엄친아가 없는데 어머니 친구 중에는 엄친아가 많은 거죠. 이 어찌된 거냐? 그렇죠? 예, 이런 이유가 바로 소셜 네트워크에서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입니다. 즉, 연결관계 패턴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사실상 예, 엄친아가 많지 않아도 모든 사람이 엄친아에 대한 얘기를 듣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연결망의 패턴이 그 사람에 대해서 중복적으로 얘기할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가 바로 여러분이 주변에는 엄친아가 없는데 예, 어머님 주변에는 엄친아가 있는 거죠. 예, 근데 세상에 봤더니 엄친아 많지 않아요. 근데 들은 건 진짜 많은 거죠. 이게 바로 아, 연결망 구조에 의해서 나타나는 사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얘기는 결과적으로 어떤 것으로 이 연결이 되느냐? 세상 참 좁다라고 하는 이야기로 연결되는 거죠. 요 새로운 사람 만나가지고 이야기를 하려고 봤더니 이게 다 아는 사람 친구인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아는 후배 동생이고, 엄마 친구를 아들을 아는 동창생이고, 아빠 직장 상사 딸이고, 그 다음에 드라마에서 보시듯이 막 결국 이렇게 친해져가지고 우연히 길에서 만나가지고 친해져가지고 연인 관계가 됐는데 어, 두 사람의 부모는 같은 직장을 다니고 있고, 어, 만나서는 안 될 만남이고 뭐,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이런 것들이 바로 세상 참 좁다라는 얘기인데, 아, 이런 것은 사실 아, 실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좁은 세상 실험이라고 이미 예전부터 있었어요. 예, 영어로는 이제 Small World Problem이라 그래가지고 예, 좁은 세상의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problem은 이제 어, 우리가 얘기하는 그 문제가 아니고 이제 우리가 풀어야 될 뭐 난제 뭐 이런 거죠. 예, 그런 그러니까 질문의 내용이다. 스몰 월드 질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내용인데 아, 기본적으로 이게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 있었던 스탠리 밀그램이라고 하는 분의 실험입니다. 이분은 사실 이제 죄수 실험으로 되게 유명하신 분이죠. 근데 이분이 그 실험만 한 게 아니라 편지 보내기 실험도 하셨어요. 실험의 내용은 아, 다음과 같습니다. 아, 네브라스카 주라는 곳에 오마하라는 지역이 있어요. 그리고 어, 캔사스 어, 주의 위치타 지역이 있어요. 이 지역에서 보스턴에 편지를 전달하는 실험입니다. 그러니까 뭐 편지 전달하는 게 편지 붙이면 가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단순한 실험이 아니고 여러 가지 조건을 줬어요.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되냐면 일단 아, 무작위로 선택된 각 출발 지역의 사람에게 실험의 목적을 설명합니다. 이 실험은 편지를 보내는 겁니다 라고 얘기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전달해야 될 사람에 대해서 이름하고 그 다음에 지역을 얘기해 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이 어, 뭐 어느 학교를 나왔고 직업이 뭐고 이런 얘기 전혀 하지 않고 그냥 이름하고 지역만 쓴 거죠. 그 다음에 이 얘기를 합니다. 어, 당신이 보기에 이 사람을 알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편지를 보내세요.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 그 사람의 이름을 적고 편지 봉투에 넣은 다음에 편지를 붙이면 됩니다. 지인에게 편지를 붙이세요. 이렇게 한 거죠. 아, 그러면 그 편지를 받은 지인은 또 이게 편지를 열어보고 아, 이 사람을 알만한 사람을 쓴 다음에 다시 집어넣고 또 편지를 붙입니다. 이거 반복하는 거죠. 그래서 몇 단계 만에 출발 지점에서부터 도착 지점, 타겟이라고 하는 사람에게까지 도착하느냐라는 것을 아, 실험을 한 것이죠. 예, 그런 실험의 결과 뭐 모든 것이 다 도착하진 않았겠죠. 이제 성공한 사례가 있고 실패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성공한 사례를 봤더니 이제 출발지하고 도착지에 중간에 이렇게 매개한 사람의 숫자가 몇 명인가 세봤더니 오 점 이 명인 거예요, 평균. 그러니까 평균 예, 출발부터 끝에까지 다섯 단계만 딱 되면 도착하다라는 거죠. 결과적으로 출발자부터 시작하면 여섯 단계 만에 도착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오 점 이 단계에서 이렇게 해서 넘어가니까 육 점 이 단계가 되는 거죠. 이렇게 육 점 이 단계 만에 도착하게 되니까 여기서 나온 법칙이 바로 여섯 단계 분리의 법칙입니다. 예, 여섯 단계만 건너면 어, 지구의 모든 사람을 다 만날 수 있다. 지구의 모든 사람이라는 것은 내가 친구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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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면 다 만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되게 어, 뭐랄까요? 일반적인 실험, 전 지구 사람들 대상으로 한 게 아니라 되게 소규모의 실험을 한 게 된 건데 이제 이게 일반 법칙으로 알려지게 된 것이죠. 아, 그럼 당연히 이런 얘기 나옵니다. 이 실험 결과 과장된 거 아니냐. 예를 들면 전부 다 성공하지 않은 건데 성공률이 높지 않은데 과연 이게 여섯 단계 법칙이라고 얘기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반론이 나오게 되죠. 예, 반론이 나오고 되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 실험의 데이터 자체가 이제 특정 데이터베이스에서 추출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출발지하고 아, 그다음에 도착지에 있는 사람이 서로 모르는 사람인 건 맞아요. 그런데 이제 한 데이터베이스에서 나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뭐 연결이 쉽게 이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실제로는 그렇지 않을 수 있지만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비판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아 그러면 이거 믿을 수 있냐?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최근에 인터넷이 발달하게 되면서 이거를 실제로 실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천일 년에 아, 콜롬비아 대학, 당시 콜롬비아 대학의 사회학과 교수였던 덩컨 와츠 교수가 이거 한번 인터넷이 됐는데 실험해보자 라는 얘기를 해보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백육십육 개국 육만 천백육십팔 명을 대상으로 이메일 전송 실험을 합니다. 예, 저도 참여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메일 전송을 했죠. 예, 근데 무슨 남아공에 있는 사람에게 편지를 전달하라 해가지고 하여튼 보내긴 했는데, 아, 저도 참여를 했죠. 예, 결과가 나왔어요. 결과가 나왔는데 뭐냐면 같은 나라 사람은 다섯 단계 만에 도달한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나라 사람의 경우는 저 같은 경우겠죠. 남아공에 던져봐라 이렇게 되는 경우였는데 일곱 단계 만에 도달했다라는 결론이 나타낸 거죠. 그래서 그 결과를 Six Degree, The Science of a Connected Age라는 이름으로 책으로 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실제로 여섯 단계 맞네 라고 하는 아, 그런 결론을 내게 된 것이죠.
아, 물론 이메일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초창기 얘기이기 때문에 한 그로부터 한 오 년이 지난 뒤에 아, 이메일은 사실 평소에 잘 만나지 않는 사람하고 하는 거일 수 있지 않냐. 왜냐하면 우리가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평소에 대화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 않느냐라는 얘기 할 수 있죠. 그래서 어, 이제 이천육 년에 메신저를 활용한 연구가 됩니다. 당시에 이제 어, 마이크로소프트의 어, 엠에스엔, 어, 메신저 네트워크라고 해가지고 당시 되게 유명한, 어, 오늘날에는 어떤 느낌이냐면 이제 카카오톡의 피씨 버전이죠. 이제 여기에 데이터를 활용해서 어, 실제로 연구를 합니다. 그래서 어, 약 어, 일억 팔천만 명의 어, 십삼억 개의 상호 대화 어, 데이터를 가지고 조사를 해요. 그래서 몇 단계 만에 이 사람들이 만나게 되느냐, 어, 이제 연구를 해본 거죠. 아, 그랬더니 아, 평균 육 점 육 단계로 연결되었다. 그러니까 평소에 대화를 나누는 사람들을 봤더니 아, 육 점 육 단계면 다 연결이 되더라라고 하는 아, 결과를 내게 됩니다. 그래서 에, six degree of separation, 육 단계 분리의 법칙이 여전히 유효하다라는 결론을 내는 거죠. 어, 그런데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맨날 맨날 연락하지 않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육 점 육 단계라는, 육 점 육 단계라는 게 상당히 어, 합리적인 여섯 단계로 볼 수 있는 어, 그런 내용이 되는 것이죠. 아, 또 다른 부가적인 내용이 뭐가 있었냐면 이제 열-, 어떻게 대화를 하냐 봤더니 이제 연령이 비슷한 사람끼리 대화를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어, 이제 언어가 비슷한 사람끼리 연령을 마-, 이 대화를 많이 하고, 그 다음에 같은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어, 대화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 성별이 다른 사람끼리 더 오랜 대화를 한다는 것이죠. 어, 뭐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다는 것이고요. 아, 그 다음에 어, 트위터를 이용한 연구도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트위터를 활용해서 몇 단계 만에 연결이 되어 있느냐라는 것을 하는 것이죠. 그랬더니 전체의 구십일 점 일사 퍼센트의 사람이 여섯 단계 또는 그 이내 연결로 연결되어 있다는 어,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섯 단계 분리의 법칙이 아, 맞았던 것이죠. 자, 그러면 실제로 어, 우리나라에 있는 사람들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깥에 나가서 한번 어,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단계일까요?
칠 단계입니다.
우리나라는 몇 단계만 건너면 다 만날 것 같아요?
세 다리.
삼 단계?
네.
어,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숫자가 과연 맞을지 어, 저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아, 이천육 년에 아, 실제로 된 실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구죠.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유행하던 한국의 한국판 소셜미디어, 한국판 페이스북의 싸이월드라는 게 있었는데, 거기서 일촌 연결망, 그러니까 이제 친구를 일촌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일촌 연결망 중심으로 어, 저희가 조사해 본 적이 있는 거죠. 해봤더니 아, 사 점 삼 단계 만에 연결되더라.
그러니까 그 전에 여섯 단계라고 얘기했는데 실제로 온라인에서 친구 관계를 맺고 있는 관계를 봤더니 사 점 삼 단계만에 연결, 연결되더라라고 하는 아, 결론을 내리게 되죠. 예, 그래서 아, 이게 사실은 여섯 단계보다 훨씬 더 짧구나. 실제 연결 관계는, 특히 온라인 관계는 훨씬 짧구나 라는 결론을 아, 내리게 됩니다. 아, 여담입니다만 에, 목사님이 한 만 명쯤 예, 이렇게 일촌을 맺고 있었던 뭐 이런 그런 내용도 있었다, 있, 있기는 했다고 해요. 하지만 뭐 이제 특수한 사례고, 아, 제가 평균적으로 해봤더니 이제 사 점 삼 단계 만에 연결이 되어 있었다라는 것을 저희가 아, 결론을 내게 된 것이죠. 예, 페이스북에서도 아, 이런 연구가 진행이 됐습니다. 이제 페이스북에 따르면 이제 삼 점 오칠 단계 만에 모두가 연결이 되어 있었다라고 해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물론 이제 연결이 되게 긴 경우도 있고 짧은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데 어, 삼 점 오칠 단계로 연결이 끝났다라는 것을 아, 결론을 내리게 됐죠. 그래서 온라인은 사실상 대충 어, 삼, 사 단계만으로 연결이 끝나는 것이 아니냐. 그래서 실제 예전에 오프라인에서 했던 실험의 결과가 과장된 게 아니다. 이런 결론을 내는 것이죠. 실제 온라인 연결 관계를 통해 살펴본 결과 여섯 단계 분리의 법칙이 과장된 게 아니라 실제는 오히려 더 짧을 수 있다. 삼, 사 단계 만에 모든 사람이 연결된다 라고 하는 결론을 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혀 모르는 사람과 친구의 친구의 친구를 물어보면 결과적으로 다 아는 사람인 거예요. 친구의 친구의 친구면. 그러니까 동창의 아들의 친구인 거죠. 이러면 다 아는 사람인 거죠. 그래서 이런 결론을 내릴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아, 특히 우리나라가 훨씬 더 다른 나라보다 더 어, 좁다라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의 강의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 여섯 단계 분리의 법칙은 어, 인터넷 연결이 활성화되기 전에 오프라인 실험을 중심으로 이루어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셜 미디어가 나타나기 전에 실험한 결과입니다. 아, 그래서 여섯 단계 만에 모든 사람이 연결된다는 아, 그런 내용이었죠. 그래서 실제 두 번째입니다. 소셜 미디어가 발전하고 나서 측정한 연결 단계는 삼, 사 단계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온라인 관계가 보여주는 연결 관계는 여섯 단계보다 훨씬 줄어든, 두 단계가 더 줄어든 그런 관계였다는 것이죠. 이것이 곧 좁은 세상이라고 하는, 우리가 생각했던 어, 내 주변에 엄친아가 없는데 왜 엄친아가 이렇게 많지? 라고 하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아, 근본적인 배경이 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